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대의 대만신 프로그램이 끝나고 그 이후에 저희 배짱이 프로그램 몇 년 만에 지금 쓰신 건가요?
그대로 처음이지.
한 네, 이 년 만에 오는 것 같아요.
음,
그건 어떻게 지내셨나요, 두 분?
음, 각자의 위치에서 어, 잘 지내고 있었죠. 그리고 이제 저희는 뭐 기본적으로 우리 순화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기본적으로 이제 어, 팬들은 있으니까 어, 저희는 식지 않고 열정을 다해서 살고 있었죠.
음.
자랑하시는 거.
아, 피알 시대니까.
음,
<laughs> 친정집 같은 곳이니까 배짱이라는 곳은 처음으로 이런 영상을 대하게 된 음, 엔터기 때문에 편안해요.
음, 음, 음,
그냥 이 년이 간 것 같지가 않고 <laughs> 어저께 마치 촬영했던 것처럼 편안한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렇죠. 아,
올 사례자에게 이제 두 분이 동시에 가장 먼저 전해주고 싶은 첫마디. 하나, 둘, 셋.
비련의 여주인공.
한 많은 여자. 음.
<laughs>
<laughs> 음.
사장님 들어오실게요.
여자 맞네.
아, 여자 맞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음. 지역이 어디에서 왔어요? 제가 좀 약줄 있어요. 약줄. 근데 이 집에는 지금 사자가 앞을 섰다 그래. 사자는 뭔지 알죠? 사람을 데려가는. 이 집에는 사자가 진을 쳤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러고로 이 집에는 환자가 있을 거고, 누구 아픈 사람이 있을 거예요. 집안에.
예.
누가 아프세요?
남편.
남편이
네.
음.
시한부 혹시 인생을 받지 않았어요?
네, 지금 폐암이라서, 네, 시한부. 네.
갈 사람이 정해져 있는, 있기 때문에 이런 기운이 보인 거야.
어, 그런데 무슨 이제 시크릿? 어, 비밀처럼, 어, 말 못할 사연이 있는 거로 보이거든요.
네. 네.
어, 지금 박씨 대주님을 딱 넣는 순간 저기 망나니가 생각이 나.
남편이 없어야지 되거든. 근데 남편이 없어야 되는데 남편을 두게 되면은 두들겨 맞던지 아니면 나를 갖다가 종살이를 시키던지, 결혼하고 싶어서 결혼한 게 아니라 강간하듯이 당신이 당했기 때문에 당신이 도망을 갔어도 지금 한 뭐 이삼십 번은 나갔을 거야. 이 사람하고 안 살고 싶어서.
네, 제가 사실은 중국에서 왔어요. 그 이십 대 그때 예, 그렇게 돈 벌러 그때 나왔다가 예, 지금의 남편을 만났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스물두 살이고 한창 어린 나이인데 예, 뭐, 뭐 여기서 누구 사람 만나기도 힘들잖아요.
뭐 없을 때니까. 음.
그래 의논하기도 힘들고 그냥 남편이 좋다고 막 그냥 하니까 그냥 얼떨결에 그냥 막 끌려서 결혼을 했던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살았는데 남편이 사, 결혼해서 살다 보니까 막 너무 이 성욕이 너무 강한 거예요. 그리고 날마다 거의 아프다 해도 그걸 다 무시를 해요. 날마다 거의 강요하다시피.
근데 이제 이렇게 하다가 보니, 왜냐면 그 다른 남자가 보이거든.
네, 그게 제가 한 서른 살 그때였거든요. 근데 그때 동호회에 일요일에 동호회에 갔다가 예, 만났거든요. 근데 또래, 우리 또래예요. 그 또래인데 엄청 잘 친절하게 잘 챙겨주고 막
그러니까 남편한테 너무 폭력적이고 너무 힘든 것을 음. 이, 이 남자를 만나면서 조금 힐링을 하고 내가 살아야 되는 가치관 그런 것들을 조금 갖게 되고 그래서 숨을 쉴 수 있었다 이 말 아니야.
네. 네. 네, 맞아요.
어.
어느 날 제가 갑자기 아기가 생겼어요.
아, 그 남자하고?
네, 남편하고는 그렇게 남편이 애를 엄청 좋아했거든요. 예, 남편하고는 아무리 애를 써도 애가 안 생기더라고요. 그러다가 한 팔 년 결혼해서 한 팔 년 지나니까 그 남자하고 한 두세 번 만났나 그랬는데 아기가 생겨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얘기를 했죠. 그 어떻게 해요. 그 얘기를 했더니 아니 핸드폰까지 다 번호를 바꾸고 아예 도망을 가버린 거예요.
그 남자가?
네.
아유.
어.
완전 뒤도 안 돌아보고 완전히 잠수를 타버린 거예요.
그러면 못 헤어지고 이제 안 도망간 이유가 그 아이 때문에 이렇게 된 거구나.
예, 예. 그래서
그럼 그 아이를 호적을 본 남편 앞으로 올렸어요.
그래서 예, 어쩔 수 없어서 그냥 남편한테 임신했다고 얘기를 했죠.
남편 지금까지 모르고 있는 거고.
예, 남편은 그러니까 그냥 예, 자식인 줄 알고 지금까지 키우는데 그래도 사람이 그 핏줄이 땡긴다고 해야 되나?
어. 자기 자식인 줄 알고 있고.
그런 게 있나 봐요. 저 애는 전혀 안 이뻐했어요. 크면서 남편이 지금 이제 육십삼 세인데 폐암에 걸렸어요. 이제 걸려서 이제는 폐암 말기까지 왔거든요. 그 시한부를 통보받았어요.
이거를 근데 제가 이거를 남편한테 얘기를 안 하면 평생 죄 짓고 사는 거잖아요. 사람은 그래도 참회를 해야 되는데 이거 평생 죄 짓고 내가 살아야 되는지 이 비밀을 내 혼자 가슴에만 먹고
친정 어머니가 자살해서 아버지인 것 같아. <clears throat>
두 분 다 예, 자살로 돌아가셨어요.
자살로 들어가시죠.
네.
<clears throat> 목을 자, 부모의 덕이 없어서 백 중에 하나는 부모의 덕이 없더라도
음.
네.
서방 덕이 있던 자식 복이 있어야 되는데 음. 내가 서방 덕이 없잖아. 근데 잘못된 게 뭐냐면은 이 자설기에 고를 못 풀었기 때문에 조상자리가 불편하기 때문에 내 자손이 편하게 살 수가 없어.
네.
근본적으로 말하면.
네.
그런데 이 지금 가만히 들어보니 전후 얘기를 잘 듣고 있으면 전후가 좀 달라요.
네.
죽어서 헤어지던 살아서 헤어지던 이 사람하고의 관계를 끊고 내 삶을 찾아서 자녀를 낳다 하면 그건 누가 뭐라고 하겠어요.
네. 네.
남편도 후회라는 게 있어.
네.
사람이 다 나이가 먹고 시간이 가고 돌아갈 때가 되면은 뭔가 회한이 있고 그 잘못을 뉘우치는 경우가 있는데 얘기를 해야 되나 가는 사람한테 고민을 한다고 하는데 그 고민의 문제가 아니라 이런 고민이 들으려면 애초에 이런 일을 안 만들었어야 된다고. 앞뒤가 틀리다고. 지금 시한부 인생을 받아놓은 사람 앞에서 이러면 이 사람한테 불에다가 기름 붙이는 거잖아.
네.
아유, 안 되지.
빨리 숨, 빨리 숨 거두라는 거야.
그냥, 그냥 얼른 죽어라 이거지.
간접살인이야.
그나마라도 우리 아들이 지금 몰라가지고 나에 대해서 어, 어떤 강, 반감이나 이런 게 없는데 만약에 얘기를 한다 그러면은 음.
네. 네.
살인이나 어, 나는 얘기하라는 얘기도 못하겠고 말하지 말라라는 얘기도 못하겠고 그냥 당신의 마음속에 그냥 응?
음. 네. 짊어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짊어지고 가셔야 돼. 죄를 짓고 어, 자기가 죄를 졌는지 안 졌는지 무감각증에 살고 있고 음. 또 죄의 어떤 의식에서 그냥 항상 뭐냐면 거짓으로 대응하고 이렇게 사는 사람도 많거든. 음. 근데 당신이 착한 거지. 이쁘다라는 생각이 들어. 그 마음은 오죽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저 이렇게 살면서 가슴에 얼마나 이 뭐라고 해야 될까 어, 죄를 짓고 뭐 똥 싸고 미다 닦은 것 마냥 지금 사신 거잖아요.
감사합니다.
근데 얼마나 많은, 네, 얼마나 많은 시간을 심장을 조여가면서 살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가시는 망자도 이제 삼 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무엇을 거기다 얘기해서 뭔 얘기를
네, 마음고생 많이 했어요. 네. 네.
그럼 긁어부스럼 만들지 마세요.
해서 음, 그래서 할 거냐.
본인이 안고 가셔야 돼.
그러니까는 그리고 가는 망정에 그냥 내 착한 마누라, 착한 아들로 그냥 음.
응. 응. 미안한 마음을 갖고 갈 수 있도록. 한을 품고 가면은 자손이 안 돼.
알겠습니다. 네.
당신네 부모들도 다 악업을 짓고 갔기 때문에 자손들이 명함을 못 내놓고 산단 말이야.
네. 네. 네.
그거를 되물림하지 말란 말이야.
네, 알겠습니다. 저희 대해서 끊어낼게요.
네네.
아들한테는 좋은 예, 길을 열어줄게요.
네네네. 어, 그럼 엄마가 아들 혼자 키우기 힘들어.
제가 참고 갈게요.
아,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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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무당이니까 음.
딸도 아니고.
저 신랑 잘못되면은 진욱이 하세요, 저희한테. <laughs>
오늘 두 분 정말 좋은 말씀 해주셔갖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음, 음, 아유,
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네.